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애가 3장 40절에서 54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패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스스로 가리우시고 우리를 군축하시며 살육하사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스스로 가리우사 기도로 상달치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열방 가운데서 징계와 폐물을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대적이 우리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잔해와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처녀 내 백성의 파멸을 인하여 내 눈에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시기를 기다리는도다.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를 인하여 내 눈이 내 심령을 상하게 하는도다. 무고히 나의 대적이 된 자가 나를 새와 같이 심히 쫓도다. 저희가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함께 보겠습니다. 물이 내 머리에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아멘. 여러분들 유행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유행. 무슨 말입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사회 구성원 사이에서 어떤 복장, 옷이나 언어라든지 어떤 생활 양식 속에서 서로 이렇게 비슷해지는 어떤 것들, 그런 현상을 유행이라 하죠. 이번에 제가 한국 갈 때 선물을 좀 사간다고 전화를 했었습니다. 저희 여동생에게도 전화하고 또 이렇게 다른 저쪽으로 또 전화를 했는데 아이들이 똑같습니다. 중고등학생들은 무조건 옷이 색깔은 검은색이면 된답니다. <laughs> 지금 한국의 유행은 일단 검은색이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유행이 있습니다. 근데 유행이 반복된다라는 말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옷도 유행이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고풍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옛날에 있었던 그게 그대로 다시 유행이 돌아왔다는 거죠. 그래서 복고풍이라고 합니다. 안경도 유행이 있습니다. 어쩔 때는 작은 알이 유행이다가 또 어쩔 때는 또 큰 알이 유행이다가 이게 왔다 갔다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역사는 반복을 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죠. 역사는 반복을 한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자체가 반복의 연속 같습니다. 하루를 봐도 일어났다가 또 잠을 자게 되는 이 하루의 반복들이 있죠. 일주일도 반복됩니다. 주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까지. 한 달에 반복이 있습니다. 매달 1일이 있으면 매달 마지막 날이 있죠. 1년도 반복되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 자체가 어떻게 보면 반복의 연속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복되는 모습, 또 반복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 자체도 반복되는 것 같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반복이라고 하는 그러한 삶의 걸음들을 주신 걸까요? 먼저 리차드 포스터의 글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비극은 피상성이다라고 말했습니다. 피상성이란 진상, 정말 이게 맞다 틀렸다라는 것을 찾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냥 표면적으로만 보이는 대로 그렇게 판단하는 것이죠. 정확하게 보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두리뭉실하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 하는 것, 그런 모습을 꼬집어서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신앙생활을 그냥 주일이 되면 교회 가고 그냥 구역 모임 하는 시간이니까 그냥 가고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반복되듯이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 때로는 세상을 의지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도 하는 이런 반복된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마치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그렇게 혹 우리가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건 아닐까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죠. 어쩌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면 성숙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라고 어떻게 보면 그 기회를 주시기 위해 우리에게 반복되는 하루, 반복되는 일주일, 반복되는 한 달과 1년, 우리의 삶의 연속을 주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원하옵기는 우리의 신앙생활은 반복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생활은 성장과 성숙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어제 본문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39절 어제 본문에 남겨놓은 39절에서 남겨놓은 흔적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39절에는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이렇게 하면서 마쳤습니다.
우리가 앞서 어저께 살펴본 것처럼 그들이 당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이나 자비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행했던 바로 그 죄의 벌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었지요. 그래서 39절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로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겠냐 말씀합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려움은 바로 자신의 죄 때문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저자가 40절과 41절로 말씀을 이어갑니다. 우리가 40절과 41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말했습니다. 저자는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조사해야 합니다. 면밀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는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손을 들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저자가 말하기를 우리가 스스로 행위를 돌아보지 않고 조사하지 않아서 얻게 되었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걸 말하죠. 42절로 44절에 우리의 범죄함과 패역함을 주께서 사하지 아니할 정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 때문에 스스로를 가리우시고 우리를 군축, 다시 말해서 우리를 추격하시며 살육, 죽이기까지 긍휼을 베풀지 아니할 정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주님께서 스스로 구름으로 가리우시고 우리의 기도를 상달치 못하는 정도에 이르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계속해서 45절이야 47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범죄함과 이 패역함 때문에 우리가 열방 가운데서 징계가 되었다. 쓰레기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폐물, 오물더미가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움과 함정과 잔해와 멸망이 임하는 것이 우리의 지금 상황들이 아닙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을 내버려 두실 정도가 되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자는 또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 상황 가운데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48절에 보면 처녀 내 백성의 파멸을 인하여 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 유다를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유다가 파멸된 것으로 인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마르지 않는 눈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눈물이 그치지 않게 계속해서 기도하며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것이 유일하게 내가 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이제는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다고 공동체를 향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함께 눈물로 기도하자고, 함께 여호와께로 돌아가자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귀를 기울였으면 합니다.
저자는 앞서 계속해서 개인적으로 그 개인적인 감정에 초점을 맞추어 자신이 겪는 고통이나 자신이 겪는 이 슬픔을 아뢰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자는 자기가 속한 공동체를 향해서 이제 함께 기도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며 함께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처럼 우리가 함께 스스로 행위를 조사하고 돌아봅시다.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라고 호소한 것입니다. 우리가 잠깐 생각해 볼 것은 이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입니까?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완전한 죽음에서 완전한 생명으로 옮겨진 자들을 그리스도인이라 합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죽음, 멸망이 우리의 자리입니다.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분열하고 싸우는 것, 사실 그 자리가 원래 우리 자리입니다. 다른 사람의 자리가 아니라 원래 우리의 본성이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명과 기쁨의 자리로, 감사하는 자리와 용서할 수 있는 자리로, 희생할 수 있는 자리, 나눌 수 있는 자리, 위로하며 격려하고 평화의 자리로 옮겨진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된 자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 사람답게 살아가야 할 숙제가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겁니다. 물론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또한 우리 혼자만의 숙제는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그렇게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히 우리가 걸어가야 할 우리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반드시 나타나야 할 걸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걸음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걸음이죠. 우리가 자주 이런 말을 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어린 아이를, 자녀를 키우다가 이제 걔를 학교에 보내게 되면 넌 이제 언니야, 형아가 된 거야, 학교 가는 거야, 그럼 언니 다워야 돼, 이런 말을 해보셨을 겁니다. 또한 이런 말이 있습니다. 결혼을 했으면 가장 다워야 한다 라는 말이 있죠. 아이를 가지게 되면 이제 너는 엄마 다워야 하는 거야. 교회에서도 이런 말을 합니다. 집사는 집사 다워야 된다고, 권사 다워야 하고, 장로 다워야 하고, 목사 다워야 한다 라는 말을 우리는 사용합니다. 그리고 그건 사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 길을 향해서 우리가 부단히 부단히 노력하면서 걸어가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죠. 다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죄인의 신분에서 하나님 나라의 신분으로 바뀌어졌다면 당연히 하나님 나라의 자녀다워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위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그 걸음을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는 지금 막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이십니까? 나의 아픔, 나의 고통에만 집중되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가 속한 공동체의 한 지체들의 그 아픔과 고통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까? 나를 향해서 또 내 가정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는 그런 신앙생활에 있으십니까? 아니면 타인의 아픔이나 그 슬픔에 함께 동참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함께 슬퍼할 줄 아는 그런 성숙된 그리스도인의 걸음을 걷고 계십니까? 우리는 다시금 시작해야 하겠습니다. 다시금 결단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걸어가야 할 걸음은 그리스도인으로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가야 할 우리의 걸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스스로의 행위를 조사하고 돌아보아야 마땅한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행위를 조사하고 돌아본 후에 우리의 행위를 하나님 앞에 그대로 내어놓아야 하는데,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 그대로 내어놓아야 하는데, 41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열고 내어놓아야 하고 우리의 손을 들어서 내어놓아야 하게 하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지요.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기도의 자리를 회복해야 하는 것이지요. 마당만 밟는 그런 기도 생활이 아니라 절절한 마음을 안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간절함과 사모함이 있는 그런 기도의 회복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어쩌면 지금 이 세대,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것으로 만족하고 안주하는 신앙생활을 할 때가 아니라 철저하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고 조사해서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손을 높이 주님을 향하여 올려드려서 그렇게 절절하게 기도하고 기도의 자리를 회복해야 할 때가 아니겠습니까? 역대하 7장 14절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걸음은 참으로 부족한 것이 많음을 또 고백하게 됩니다. 이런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기 위하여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로 그리스도인 되었다면 이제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성숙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복이 아니라 성장과 성숙이 따라오는 우리의 걸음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지금이라도 우리의 행동을 스스로 돌아보게 하시고 조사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시며 더 성숙됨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손을 높이 들고 주님께 나아가 절절한 마음을 안고 간절한 마음을 안고 기도의 자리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귀하고 복된 일을 해나가기를 기뻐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